노바는 일단 완전 고양이에요.
맞아.
우리 팀의 고양이에요.
일단 보기에도 일단 너무 샤이닝 눈부시고요.
맞아, 맞아. 제스처도.
그리고 되게 차분해요. 저희가 좀 시끄럽고 텐션이 좀 심하게 up됐을 때 딱 이렇게 언니들 하면서 잡아주는.
잡아줄
노바는 언니 그거 이거예요?
아, 손을 이렇게
이렇게 하다가 아 맞아, 너 말이 맞아, 너가 말대로 가보자, 약간 이런 말을 많이 했던 것 같고, 엄마가 첫째한테 심부름을 딱 믿고 시킬 수 있는 약간 그런 이미지가.
믿고, 믿고 맡길 수 있는 느낌. 의젓한.
그리고 일단 노바는 눈빛이 죽이지 않습니까? 여러분.
표정을 진짜 너무 잘
표정을 진짜
맞아.
써요.
잘해요.
맞아요.
그 열정
네.
맞아, 맞아.
넘치는 그 표정.
샤프.
스테이지에서 그 표정을.
완전 샤프.
우리의 Russian girl, strong girl 약간 이런 느낌이 바이브가 항상
맞아, 맞아, 맞아.
예? 지금 방금 고양이 아니었어?
있어서 너무 잘해요. 막 뭐 이렇게 쇼핑을 한다거나 뭐 맛있는 걸 먹으러 갔을 때 어, 근데 갑자기 언니 기분이 너무 좋아, 사랑해.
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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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좋아해, 사랑해.
기분이 너무 좋아. 오늘 너무 행복해요.
그래, 그게 애교야.
원래 마음이라고?